안녕하십니까. 밤의 속삭임입니다. 계곡의 맑고 시원한 물은 여름철 더위를 피해 찾아가는 이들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그러나 그 물 속에 어떤 것이 잠들어 있을지도 모른다면 당신은 그곳에 가고 싶을까요? 오늘은 깊은 계곡에서 벌어진 섬뜩한 이야기, 계곡 아래의 손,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름이 다가오자 친구들은 도심을 떠나 한적한 산골 계곡으로 여행을 떠났다. 더위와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자 했던 그들은 인터넷을 통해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의 발길이 잘 닿지 않는 깊은 계곡을 찾았다. 그곳은 매우 고요하고 아름다운 자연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다. 나무들은 높고 바람은 시원하게 불었으며 계곡의 물은 맑고 투명했다. 물속을 들여다보면 작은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바닥까지 뚜렷하게 보일 정도로 깨끗했다. 친구들은 이곳에서 바위 위에 앉아 물놀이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런데 그 계곡에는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다. 그곳의 깊은 곳, 바로 계곡의 한쪽 끝에 웅덩이처럼 깊게 파인 곳이 있었는데 그 부분만 유독 어두운 빛을 띠고 있었다. 수면 위에는 작은 물결이 흐르지만 그 웅덩이만큼은 항상 먹빛처럼 짙은 색을 띠고 있었다. 그 물속은 다른 부분과 달리 바닥이 보이지 않았다. 그들은 이곳이 매우 깊다는 것을 알았다. 주변의 현지인들은 그곳에 대한 이야기를 종종 들려주었지만 그들은 그저 미신으로 여겼다. 그리고 그들 중 한 명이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그 웅덩이로 다가갔다. 그 친구는 물속을 탐험하겠다고 하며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다른 친구들은 그가 잠시 뒤 돌아오겠지 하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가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 처음에는 단순히 장난을 친다고 생각했지만 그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자 친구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물속에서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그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다. 몇 분 후 그의 모습을 발견한 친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물속에서 떠오르며 나타났는데 얼굴은 창백하고 입술은 파랗게 변해 있었다. 마치 물속에서 오랫동안 갇혀 있었던 사람처럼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듯 헐떡거리며 나타났다. 그가 물속에서 수면 위로 떠오르자 친구들은 서둘러 그를 끌어올리며 손에 힘을 줬다. 물속에서 나온 그를 확인한 친구들은 얼어붙은 듯 움직이지 못했다. 그 친구의 눈은 초점 없이 흔들렸고 그의 입술은 미세하게 움직였으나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았다. 그들이 그를 구한 후 그는 아무 말 없이 병원에 이송되었다. 그곳에서 그 친구는 몇 시간 동안 혼수 상태에 빠졌다. 그리고 깨어난 뒤 그는 끊임없이 물속에서 자신을 끌어당긴 손에 대해 이야기했다. 아래에서 손이 나를 끌어당겼어. 라고 말이다. 그는 그 말을 반복하며 깊은 고통에 시달렸다. 의사들은 그를 돌보았지만 그 친구는 정신적으로 무언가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다. 여러 차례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물속에서 손이 그를 붙잡았다는 기억을 떨칠 수 없었다. 며칠 후 그들은 다시 계곡을 가보기로 했다. 그곳에서의 경험이 너무 끔찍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계곡으로 가던 길, 그들이 지나친 도로 옆에는 어느 노인이 다가와서 말했다. 그 계곡에 가면 안 된다. 거기에는 죽은 영혼들이 있지. 물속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그곳에 갇혀 있는 거다. 그 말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었다. 바로 그 계곡에서는 과거에 물에 빠져 죽은 사람들이 여럿 있었고 그들의 영혼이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다는 것이었다. 그날 이후 그 친구는 물에 대한 두려움을 떨칠 수 없었다. 물속에서 자신을 끌어당긴 존재는 그가 죽음을 맞이하려 할 때까지 그를 따라다녔다. 그리고 그는 밤마다 물속에서 손을 뻗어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물이 있는 곳이라면 항상 불안감을 느꼈다. 그 친구는 물속에서 무언가가 자신을 부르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고 결국 물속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다. 그는 다시는 계곡에 가지 않았고 물에 대한 공포는 계속 그를 따라다녔다. 그리고 지금도 계곡에서 어느 쪽은 어두운 색을 띠고 있다. 물이 맑고 깨끗하게 보이지만 그곳만은 다르다. 그곳에서는 마치 뭔가가 살아 숨쉬고 손을 뻗어오는 듯한 느낌을 주곤 한다고 한다. 물속은 너무 고요하고 깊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누군가가 있을지 모른다는 사실을 떠올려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다가가지 말아야 할 물의 깊은 곳, 그곳에서 무언가가 손을 뻗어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